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여섯 개.
녀석들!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나오셨습니다. 뚱커벨 인사이트케이 배종찬 소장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사인의 선덕여왕 박연미 기자.
안녕하세요.
예, 거기까지만 하실 거예요?
네. <laughs> 어, 오늘 아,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는데 수해 복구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힘을 한번 내보자.
<laughs> 뭐 준비하신 멘트 없으시고? 예.
오늘은 그 말씀 꼭
아,
네, 좋습니다.
드리고 싶었어요.
예.
우리 선덕 기자님도 계속 간결해지셔야 돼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배워야 됩니다.
간결.
그 기왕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선덕여왕 시절에 또 이 첨성대도 만드시고, 아, 황룡사도 만드시고, 참 업적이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또 과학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건축이나 과학 이런 거.
예. 그래.
제가 뭐 짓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오늘도 한 명 천년탑을 쌓아볼까요?
천명탑, 유튜브
네.
아,
탑으로?
아, 그럴, 그럴까요, 우리?
예.
예.
그런데 그냥 가만히 계시면은 천명탑이 쌓아지겠습니까?
아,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청취자 여러분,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커피 쿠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분이 전해줄 무거운 뉴스에 귀 쫑긋 세워주세요. 오늘 네 시에 이 차 재난지원금 구체적인 대상과 방식이 공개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오늘 칠조 팔천억 원에 대해서 그 일단 국무회의를 통해 의결을 하고 내일 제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 일조 원은 통신비로 사용이 됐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청년 취업자들에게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최대 오십만 원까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을 할 예정이고, 초등학생 돌보는 집에 돌봄 쿠폰 이십만 원 정도 지급을 하겠다.
예.
구체적인 뭐 내용은 조금 이따 발표가 되겠습니다만 얼개는 이렇게 짜여져 있는데 여전히 형평성 시비는 좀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음. 통신비는 이제 십삼 세 이상 전 국민한테 이만 원씩 지급한다는 거?
네.
네.
그런 거죠. 네.
일조 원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말들이 많은 게요. 그 어차피 일조 원 줘봐야 통신사에 잠기는 돈 아니냐.
그러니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비대면으로 통신비 사용이 늘어나면 통신사도 통 크게 그 어떤 피해 상황에 대한 그 고통 분담을 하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효과 별로 없다 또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글쎄요, 좀 지켜봐야겠죠?
예. 선별 지급으로 이제 가닥을 잡은 상황이고, 통신비 지급안은 대략 이제 결정이 그렇게 된 겁니까? 배 소장님?
네, 어, 중학생 정도가 될 겁니다. 십삼 세 이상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이만 원의 통신비를 지원한다고 그랬는데 이 지급하는 의미도 어, 간접적으로 밝혔습니다. 이게 위로 차원의 의미가 아니라 그래도 전 국민에게 지급이 되는 셈이니까 그리고 통신비 이만 원 정도 지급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전 국민에게 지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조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게 또 국민들의 고통, 어, 고통 회복에 또 일조할 것이다. 이런
착한 임대료 확산 방안도 담길 가능성이 있다면서요?
네, 올해 유월까지로 일몰이 된 대책이었는데 임대료를 깎아주는 그 건물주가 있다 하면 이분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는 내용이었어요.
네.
그래서 기존의 임대료 할인분의 대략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줬는데 요게 유월로 종료가 됐지만 한시적으로 연장해보자. 김태년 원내대표 아니고요. 그 대통령이 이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도 포함되지 않겠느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요거 아니더라도 지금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건물주들도 알고 계시니까 같이 살아야 결국 건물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최대 이백만 원씩 고위험 시설 하시는 분들이 받는다 하더라도 밀린 임대료
감안하세요. 네.
그렇죠.
이거 내면 수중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다.
아, 한 달 월세도 안 되는 집이 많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그 박 기자가 조금 전에 얘기했는데 배 소장님, 돌봄 쿠폰 지급이나 자영업자 청년 지원책 좀 조금만 더 정확히 좀 알아볼까요?
네. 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번 이 차 긴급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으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고요. 이제 삼조 원가량이 이제 투입이 되고 미취업 청년입니다. 그러니까 취업을 못하고 있는 청년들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는데 지금 한 육 개월째 고용이 지표가 좀 낮아지는 추세거든요.
네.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청년들에게, 미취업 청년들에게 한 오십만 원 정도를 지급을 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많이 주목받고 있는 정책이 이겁니다. 초등학생 이하 자녀 한 명당 이십만 원 상당의 돌봄 쿠폰을 지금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교마다 교육 계정이 있습니다. 이 계정을 통해서 지급하겠다. 근데 원래는 이 계획도 이 초등학생까지 포함을 안 하고 지급을 계획을 했었는데 초등학생들은 그래도 부모의 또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중고등학생들은 알아서 그래도 좀 생활이 가능하지 않느냐 이런 어, 판단이고, 그렇다면 이 초등학생까지 포함을 해서 이십만 원 상당의 돌봄 쿠폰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십만 원 중요합니다.
이십만 원 중요합니까?
이십만 원.
어.
이게 십만 원이면 조금 아쉬울 거예요.
예.
근데 이십만 원 정도면 아, 이거 이십만 원 적지 않잖아요.
네. 어, 그럼요.
별 이십만 개 달아야 돼요?
별은 이십만 원이에요.
예, 그래요?
이십만 원 밑줄, 통신비 이만 원, 그 다음에 초등학생 이하 자녀 한 명당 이십만 원.
이십, 알겠습니다. 네. 네. 청취자께서 공이육육 님이 일구씨 저는 예순여섯 살 할매요. 건물 청소일 해요. 일할 수 있어 감사하고요. 즐겁게 신나게 일합니다. 근데 요즘 직장인들이 도시락 많이 먹나 봐요. 도시락 분리수거하느라 땀 많이 흘렸네요. 더워요. 그래도 감사하죠. 깨끗하게 씻어서 분리했습니다. 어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시락들 많이 먹잖아요.
네.
요즘에 뉴스에서 많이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깨끗하게 씻어서 분리 배출을 해줘야 되는데 잔반이 남은 상태에서 배출을
네.
음.
하다 보니까 예, 우리 청취자분께서 그걸 다 씻어냈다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아, 더우신데 얼마나 고생하십니까.